우리는 그가 안다고 그는 갈 수 있는지 어디로? 함께 지옥으로 가자.
그거 한번
악마와 함께 지옥으로 가자.
잘한다, 잘한다.
음, 괜찮아요. 십 분 걸릴 것 같아요.
자, 저.
야, 그래. 그럼 내가 유도를 하면 돼. 동원이는 당구장에서 내가 주는 간식을 먹는다. 오케이. 동원이 음료수 마실래? 음료수 마실래?
어, 내가 갖다 먹을게.
그러네, 그러네.
어, 내가 먹을게.
토시, 토시. 이거, 이거 옷, 옷 지저분해져.
알았어. 아! 나 진짜 이런 거 못 쳐요.
위에, 위에 주고, 위에 주고.
난 미리 얘기했다.
찬원아, 누구 하나 잘, 잘 칠 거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어, 너한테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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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! 안 죽었다. 안 죽었다. 안 죽었다.
어. 이찬 운전할 때 조수석에 앉으면 절대 안 되는 스타일. 아직 못했어.
오케이, 해봐.
어, 음료수나 먹어야겠다. 나야? 글쎄, 진짜 오랜만이다. 아, 이거 뭐 이렇게 쉬어? 음료수 마실래? 빨리 가자. 그래, 크게 한번 돌려보자.
길어야지, 짧게 쳐야지. 어, 짧게 쳐야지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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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야, 이게 슬프다. 야, 이게 슬프다. 아! 됐다.
이게 왜 끝났어, 끝났어. 자, 드디어 펜션에 왔네요.
잘했어요.
와.
다들 고생했네.
찬원아 고생했다.
잠깐만, 뭐를 맞춘 거예요? 맞춘 게 뭐가 있어요? 맞춘 거? 자, 그럼 동원이는 영웅이 형이랑 미션 한 개 딱 성공했네. 노래나 부르자. 난 노래 부를래. 우리는 악마에게 말했지 없대. 어. 그로부터 터니 어, 우리는 사고방식이 있었지.
이 노래 어? 알아요? 여기 막
절대 당하지 않았어. 더 좋은 길이 있었지. 우리 역으로 가자. 성공은 단순 실수야. 민호는 몇 판 할 거야 이 게임?
뛰면 웃은 사람 맞기.
오케이 오케이.
혼자 났을 것 같아요.
자, 자.
네, 조금 나서서 하는 편이셔서 난 보통 조수석이나 뒷자리에 앉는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실패하면 할수록 보자. 뛰어넘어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뛰어넘어, 뛰어넘어.
뛰어나와!
아, 이, 이 게임은 아예 끝난 거예요?
난 믿었지 날 맡길래.
내겐 없었어 네가 내게 했듯이 이런 아픔 겪을 테니 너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.
딱 해가지고
이렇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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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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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알아들었어? 아, 미안합니다.
이게 진짜 맛있는 건데. 그러니까 원래 이게 송편에 진짜 맛있는 건데. 서른두 개 다 해보자. 진짜.
우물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.
아유, 야, 잘했다, 고생했다. 아유.
저는 근데 진짜 한 십오 년, 최소 십오 년. 아, 나 뭐.
여러분들 사랑하는 팬들이나 시청자분들에게 송편 대접한다 생각하고 만들어봐.
아, 진짜 너무 공감되는 게 내가 정말 오랜만에 외갓집을 갔던 거예요.
진짜 그랬었는데. 그지, 그지.
뒤로 돌아봤는데 우리 외할머니가 저 멀리서 아직까지도 안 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.
어.
와, 나 거기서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, 진짜. 내가 그걸 봤어요, 진짜.
나이에. 아이고.
어, 엄청 울었어요.
손 들어.
다시 너를 볼 수 있을까? 너의 집까지 오고만 거야.
그치.
너와 나 사랑했던 날 모두 이젠 너의 기억 저 멀리 잠든 추억인 거니.
줄까 하는.
날 위해.
여러분 미션 드립니다. 이찬원 준비. 성공. 준비. 최대한 높이 올려야 돼.
나 저거 좀 먹어보자.
깻잎, 깻잎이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어.
와, 진짜 맛있다. 정말 맛있다.
먹은 게 삼 번이 희재, 사 번이 찬원이면 저희 찬, 원, 찬, 찬! 이. 오케이, 됐어. 내가 누
만세! 아니야, 만세! 어, 뭐야?
뭐야?